안녕하세요. 두잇의 Digital Life in You 유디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사의 전면 디자인에 관한 소식입니다. 며칠 전 저희는 펀치홀과 가로로 긴 디자인 두 가지 형태가 테스트된다고 전해드렸는데요. 그런데 어제 아이티 부품 전문 매체 디일렉은 아이폰 십사 프로 시리즈의 펀치홀 디스플레이 적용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디일렉은 지난 육 일 필옵틱스가 공시한 삼성 디스플레이와의 레이저 에칭 장비 공급 계약 체결에서 이와 같은 정보를 포착한 것 같습니다. 해당 생산 설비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홀 디스플레이 구현을 위한 에칭 장비인 히아로 알려져 있고 베트남 생산 공장에 납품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애플 소식을 전하는 다양한 매체들은 아이폰의 전면 디자인은 일반 모델의 경우 현재와 동일한 노치가 적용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고급 모델에만 홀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전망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애플 입장에서는 판매 마진이 높은 프로 시리즈의 수요를 높이는 좋은 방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아이폰의 공급업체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 그리고 비오이가 납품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우선 프로 시리즈의 경우 에스디씨뿐 아니라 엘지디 역시 공급을 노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엘지 디스플레이는 기술 로드맵에 따라 홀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기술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점은 아이폰 생산 로드맵에도 유디씨가 적용될 것인가인데요. 신기술 적용에 보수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애플은 언제쯤 도입할까요? 국내 모바일로 갤럭시 Z 폴드 쓰리에서 처음 선보인 유디씨는 디스플레이 부분의 모기장 현상과 포착된 광원의 빛번짐이 발생하는 등 품질 저하에 대한 잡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풀 스크린 구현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유디씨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 애플도 언젠가는 도입을 하겠지만 해당 기술 수준이 꽤 높아져야 가능하지 않을까 합니다. 일단 애플이 내년 아이폰 십사 프로 시리즈에서 펀치홀을 적용한다면 심미적인 부분은 물론 풀 스크린 구현에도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치에는 적외선 카메라, flood illuminator, 근접 센서, 도트 프로젝터, 조도 센서, 전면 카메라 등 수많은 카메라와 센서가 밀집되어야 하는데 어떠한 기술이 이를 가능하게 만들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